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 이십이 장 앞부분에는 배상에 관한 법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같이 살다 보면요, 다른 사람의 재산에 손해를 끼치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 이 법은 개인의 소유를 존중하는 법이에요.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다, 그럼 그건 내게 속한 것이다. 그러면 그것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보장받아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이 소유하고 있으면 그 사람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 줘야 되는 거예요. 내 것도 내 거, 네 것도 내 거. 그러잖아요. 이 애기들 이렇게 노는 걸 가만히 보면 어떤 아이들은요, 장난감이, 자기 장난감이 있어요. 그럼 그걸 가지고 놀고 다른 애가 놀고 있는 그 장난감도 뺏어가지고 자기 거로 이제 만드는, 자기 소유라고 주장하고, 그걸 이제 뺏어서 원 아이에게 주려고 하면 울고 난리를 치는 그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른이어도 분별 있게 그 사람의 것은 그 사람의 것, 내 거는 내 것. 그런데 거기에 손해를 끼치는 경우가 세 가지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일까요? 첫 번째는요, 고의로 손해를 끼치는 경우가 있어요. 고의로. 그 도둑이고 강도지요. 여기는 이제 강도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없는데요. 도둑 같은 경우 그 사람의 것을 내가 훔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소나 양에 대하여 훔칠 때 소는 몇 마리로? 다섯 마리로 갚으라고 하고 있고요. 양은 네 마리로 갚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다. 특히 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도둑을 쳐 죽이는 경우에는 그 사람이 사람을 죽였다라고 하는 살인자로서의 어떤 누명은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낮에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낮에는 분별할 수 있고, 뿐만 아니라 낮에는 이웃들을 불러서 또 소리쳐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일 겁니다. 자, 고의로 다른 사람의 물건을 물 훔쳐서 그 훔친 상태가요, 지금 그대로 있어요. 있는 경우가 있고 팔아치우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양을 훔쳤으면 양을 이미 잡아가지고 죽인 경우가 있을 거예요. 좀 다릅니다. 자, 물건을 훔쳐서 처분을 했어요, 이미. 그래서 그 물건이 없는 경우는 여기 소나 양을 네 마리, 다섯 마리로 갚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몇 갑절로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그 물건, 훔친 물건이 그대로 있는 경우에는 그 물건과 함께 두 배, 하나 더해서 갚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고의로 다른 사람의 재물에 손을 대어서 손해를 끼친 경우가 있는 반면에 부주의해서 끼치는 경우가 있어요. 고의성은 없어요. 그 사람의 물건을 내가 빼앗거나 훔치거나 내 소유로 만들려고 하는 의도가 없는데 다른 사람의 재산에 피해를 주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몇 가지 예를 들고 있죠. 오 절에 보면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한눈 파는 사이에, 제가 어렸을 때도 생각해 보면 소를 끌고 가잖아요. 그럼 소는 옆에 보리밭이 있어요. 그럼 보리밭이 있으면 그거 먹기 참 좋은 양식이거든요, 소한테는. 그럼 소가 그냥 지나가지 않는단 말이죠. 그럼 소가 만약에 주인이 끌고 가는데 놓쳤어요. 또는 이제 매놨는데, 들에 이렇게 매놨는데 소가 풀어져서 남의 밭을 다 휘저어서 망가뜨렸다. 이런 경우는 여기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이건 뭐냐면 일 대일 배상이에요. 그가 손에 입은 만큼 배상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의성이 없이, 고의성이 없이 내가 관리를 좀 더 하면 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지 않아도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일 대일로 보상하지만 그러나 나쁜 것으로가 아니라 가장 좋은 것으로 보상해 주어라. 가장 좋은 것이라고 하는 부분은 내가 관리를 잘못한 부주의한 모습일 것 같아요. 또 한 경우는 이런 경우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불이 났어요. 아니면 우리 밭에 있는 이제 추수를 하고 거기에 이제 덤불이 있어서 그걸 불태우려고 했는데 놓고 집에 갔다 오니까 이게 점점 점점 번져가지고 옆에 밭에 다 태웠어요. 그럴 경우에도 그 밭의 양을 동일하게 보상을 해준다. 이렇게 부주의한 경우는 동일하게 보상을 해주되 좋은 것으로 보상을 해라. 그런 의미입니다. 근데 또 한 가지 경우가 있어요. 불가항력적인 경우가 있어요. 내가 부주의한 것도 아니고 또 강제로 그 사람의 물건을 해하고자 한 것도 아닌데 손해를 끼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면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했는데 누군가가 악한 의도를 가지고 와서 도둑질이 갔어요. 도둑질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킨다고 지켜도 지킬 수 없는 경우예요. 그렇죠. 열 명 장정이 한 명 도둑 못 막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 맡겨줘서 관리를 하고 있지만 지킨다고 지키지만 내 힘으로 이것을 다 완벽하게 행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일 경우에는 이제 손해를 배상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내가 맡았는데 내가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거짓말하는 거지요. 그렇죠? 그 물건은 다른 데도 빼돌려놓고 잃어버렸다. 근데 그 옆집에 잃어버렸냐? 아이고, 이거 할 수 없지. 그런데 며칠 있다 가만히 보니까 자기 양이 그 양 틈에 있는 거예요. 어, 저거 내 양인데? 이럴 경우에는 이제 재판장한테 가서 이제 재판을 받는 거예요. 이게 원주인의 것이냐, 아니면 원주인의 것을 잃어버리고 이 이제 이 사람이 주인, 이 사람이 주인이냐. 재판장이 이제 판결을 해가지고 서로에게 만약에 판결을 받아서 그 양 주인이 누구냐에 따라서 배로 갚아야 된다. 예를 들면 양을 맡겼다가 잃어버렸던 사람이 이 맡겼던, 맡긴, 받은 사람의 양 중에서 있다라고 이야기해서 그 양이 내 양이다 주장했는데 판결에 의해서 그게 아니다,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 사람이 한 마리 더 갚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그런 그 판결하는 모습들을 여기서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재산에 대해서 세 가지 경우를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다른 사람의 이제 물건에 대해서 의도적으로 도둑질하거나 그런 경우는 없겠지만 실수로 손해를 끼쳤을 경우에는 아이 뭐 다 그럴 수 있지 그러면서 입 닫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실수로 그 사람의 재물에 만약에 손해를 끼쳤다면 보상을 해주는 게 맞지요. 또 어쩔 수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좀 손해를 본 사람이 여러분 좀 이해를 하고 받아줄 수도 있어야 되는 거지요. 중요한 것은 그겁니다. 상대방의 사유재산에 대해서 이미 여기에서부터, 이미 구약에서부터 그것을 인정하고 그걸 보호해 주려고 하는 법이 만들어졌다는 거지. 우리가 또 한 가지 우리가 이제 살펴봐야 될 것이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예, 여기 이방 나그네, 이방 나그네는 그 동네에서 오랫동안 같이 살던 사람이 아니에요. 지나가는 사람이든 아니면 떠돌이든 그런 낯선 사람을 봤을 때 학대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유가 뭐예요? 너희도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때가 있다. 나그네였던 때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엊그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과거, 우리가 과거에 어렵게 살았던 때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힘들게 살았던 그때를 생각해서 지금 힘들게 살고 있는 사람, 나는 좀 여유가 생겨서 여유가 있고 넉넉하다고 해서 지금 나그네 된 자들, 지금 어려운 자들 외면하거나 학대하거나 그들 고통 가운데 밀어붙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어렸을 때 또는 힘들 때 그때를 꼭 잊지 마시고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 돌아볼 수 있는, 그게 바로 크리스찬이고요, 사람의 본분인 것 같아요. 한 가지 더 볼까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읽어보지요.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아멘. 여기 너는 과부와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과부나 고아는 의미가 뭐냐면 보호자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보호자. 이 사람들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누군가가 후견이 찾아와서 돌보고 대변해주고 지켜주고 그리고 부족한 것이 있으면 채워주고, 가족에게는 가장이 있는 거예요. 국가에는 통치자가 있고요. 이 옛날에는 왕이 있지요. 왕이 여러분 백성들을 잘 보호하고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어, 의미가 있지요. 근데 여기 고아와 과부는 돌볼 사람이 없고 그들을 지켜줄 사람이 없는 사람들, 보호자가 없는 사람들. 근데 이 사람들은 학대를 당하거나 어려움을 당하면 오직 구할 데가 어디밖에 없어요? 위에 계신 하나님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이들의 기도는 즉각 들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고아와 과부를 학대하거나 어렵게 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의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그래서 여러분 성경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인권의 문제이기도 하고요. 사실은 사회가, 이 공동체가 힘없는 사람들을 돌보고 보호하고 그리고 함께 지켜줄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선지자들이 세워지면 선지자들이 그 사회가 불공정한 사회 또는 불의한 사회라고 외칠 때 보면 이렇게 가난한 자들, 힘없는 자들을 학대하고 또 그 가난한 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조그만 것도 그 힘으로 강제로 빼앗아서 그들로 하여금 더 힘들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 바로 불의한 사회. 공의로운 사회, 정의로운 사회는 어떤 사회예요? 그들이 돌봄을 받고 그들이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회. 그런 사회가 공의롭고 정의로운 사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때에 우리 이웃들을 늘 돌아볼 수 있는, 그래서 우리 가족이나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이 울타리를 넘어서서 우리가 함께 살고 있는 이 땅에서 주변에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는 자들이 있으면 돌아보아야 되는 거예요.
이제 저희 교회에서 동사무소하고 계약을 맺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이름을 복덩이 사업이다, 그렇게 이제 계약을 맺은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긴급 지원비의 일종인데요. 이 동해복지과에서 이렇게 보면 법적으로 보장해 주기 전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엊그제 같은 경우도 한 분이 이제 그 동해에 어떤 분이 잘 알고 있는 분이었는데 우연히 이제 연락을 해보니까 연락이 잘 안 닿는 거예요. 근데 전에는 이제 트럭을 운전하면서 살아가고 잘 살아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 길거리에서 봤는데 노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이제 직장에서 더 이상 일할 수 없어 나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돈도 살 집도 아무것도 없고 그냥 이제 노숙을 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고, 아, 이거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그분을 데려다가 이제 집 마련해주고 그리고 돌보려고 하니까 이제 연락도 안 되죠. 통장도 없지요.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법적 절차를 하는 동안 약 삼 개월 정도 걸린대요. 근데 그 사이에 먹을 것도 공급해줘야 되고 살 집도 있어야 되고, 이건 이제 법적으로 제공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사이에는. 그래서 그럴 경우에 저희 교회에 요청을 해요. 그럼 저희 교회에서 삼십만 원 이렇게 지원을 해줍니다. 이번에도 지원해 주면서 동에서 지금 제일 문제가 알뜰폰이라도 연락처가 좀 있어야 연락을 할 텐데 우선 그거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삼십만 원 지원해주고 그제 연락을 받아서 잘 전달해서 지금 케어를 하고 있다. 자, 이런 경우 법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그 법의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그렇게 긴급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길을 우리가 조금 마련해서 있는데, 우리 주변에 의외로요, 보이지 않는 가운데 어렵게 살아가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교회가 그런 분들을 돌보고 살피는 것은 당연하다고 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늘 우리 주변에 힘들고 고통스러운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뭐 전적으로 책임질 수는 없겠지만 우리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다면, 그거를 밟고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다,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살듯이 우리 이웃 가운데 어렵고 힘든 사람, 보호자가 없는 사람이 있다면 보호의 손길을 내밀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